얼마 전에 흥행위로 마무리를 졌던 이태원 클라쓰라는 드라마를 보셨나요? 이태원 클라쓰 촬영지로 소개됐던 몇 군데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박새로이가 처음으로 건물주가 되어서 오픈한 단밤이에요. 오리오리라는 카페입니다. 해방촌의 view가 매우 좋아서 예전부터 유명했던 그런 카페입니다. 이곳은 녹사평에 위치한 육로인데요. 남산타워가 보여서 멋진 인생샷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는 여기도 간밤 초창기 때 촬영지인데 지금은 뭐 영업을 따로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곳은 반포 한강공원에 위치한 잠수교입니다. 잠수교 아래서 보는 시선도 매우 매력적입니다. 힐튼 호텔과 남산타워가 보여서 운치 있는 곳이며 산책하기에 매우 좋은 곳이에요.